X 플러스 a제곱 플러스
공부하기가 싫어. 그렇게 어려워.
이를 완벽하게 채워야 되니까 일 분 동안에.
어디서 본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어디서 봤어? 어, 봅시다. 우리 여기.
자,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인수분해 과정들을 계속 설명을 했잖아. 첫 번째 단계 뭐라고? 그렇지, 공통인수로 묶기. 어제 얘기했지? 첫 번째 단계, 인수분해 첫 번째 단계 공통인수로 묶기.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공식이 있는지 확인하는 거야. 예, 인수분해 공식들 있지? 그, 그 중에 우리 지금까지 한 게 완전제곱식, 그리고 합차 공식, 이렇게 두 가지를 이용을 했어. 그거 반드시 잘 기억을 하고 계세요. 자, 그래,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완전제곱식이나 합차 공식을 이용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잖아. 어, 그치? 그런 경우에 이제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 방법이야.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 x 플러스 ab의 인수분해인데, 음, 이렇게 생긴 놈의 인수분해인데, 사실 이거는 어떤 놈으로 다시 인수분해가 되느냐? 우리 곱셈 공식 배웠으면 내가 외우지 말라고 했던 거 x 플러스 a 곱하기 x 플러스 b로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게 이제 거기서 중점적인 내용인데, 이거를 찾는 방법 저번 시간에 잠깐 했지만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 알겠지? 자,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라는 게 있었어. 자, 이게 있었는데, 자, 이 공식을 떠올려 보면, 이것대로 떠올려 보면은, 자, 이 마이너스 사라는 거는 어떤 두 식의 상수항을 곱한 거고, 여기 있는 플러스 삼이라는 거는 이 상수항들을 어떻게 한 거라고? 더한 거지? 어, 얘는 더한 거고 얘는 곱한 거야. 어, 근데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더한 걸 생각하는 게 빠를까? 곱한 걸 생각하는 게 빠를까? 그치, 곱한 거 생각하는 게 빨라. 더한 거는 너무 많아. 그래서 곱셈을 생각을 해보면 곱에서 마이너스 사가 될 수 있는 수들을 좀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일단 그 분수꼴은 조금 제껴둡시다. 분수꼴인 건 제껴두시고. 자, 곱에서 마이너스 사가 됐다. 그러면 두 개의 부호가 어때야 돼, 일단? 달라야 돼. 두 개의 부호가 달라야 되고, 곱에서 사가 나오는 건 둘 다 이일 수도 있고 둘 다 일, 사일 수도 있고. 그치? 그쵸? 둘 중에 하나가 일, 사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거 마이너스가 하나 있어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면은 일이고 마이너스가 사에 붙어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지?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곱해서 마이너스 사가 되는 애들을 찾았으니까 어, 이번에 이 친구들 중에서 더해서 삼이 되는 걸 찾자는 얘기야. 알겠어? 자, 얘 두 개 더하면 몇이 돼? 영이 되고, 얘 두 개 더하면은 어, 얘가 되네. 자, 얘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얘네들은 안 된다는 얘기지? 그쵸? 그래서 아, 이 여기 들어가야 되는 a와 b는 마이너스 일과 사구나. 그래서 이 친구의 인수분해는 x 마이너스 일과 x 플러스 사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는 거야. 아시겠어요? 자, 이거를 우리가 조금 공식처럼 항상 이렇게 딱딱 다 찾아가지고 이렇게 하기 힘들잖아. 일단 찾긴 찾아야 되는데 약간 공식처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X자를 그릴 거야. 뭘 그릴 거라고? X자. 왜냐면 이 왼쪽에서 X랑 오른쪽에서 B랑 곱해서 가운데 게 나오잖아. 그치? 그러니까 교차해서 곱할 거라고. 교차해서 곱할 거야. 그럼 어떻게 곱하냐? 여기서 했던 거 똑같이 가져올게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사가 있, 삼 엑스 마이너스 사가 있으면, 자, 있으면, 자, 음, 숫자를 여기다가 쓸 거야. 여기 이렇게. 자, 여기다가 어떻게 쓸 거냐면, 여기는 곱해서 마이너스 사가 되는 두 개를 쓸 거예요. 어떻게 한다고? 곱해서 사가 나오는 거. 여기 두 개. 자, 여기는 당연히 곱해서 x제곱 나오는 걸 쓸 거야. 알겠지? 야, 곱해서 x제곱 나오는 건 당연히 뭐하고 뭐? x. 그러니까 여기는 x를 이렇게 딱 써놓고, 딱 여기다 x를 딱 두 개 싹 써놓고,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사가 되는 거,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걸 두 개 찾는 거야. 알겠지? 곱해서 사가 돼야 돼. 자, 그러면 이 이를 넣을 수도 있겠지? 이제 여기서부터 너희들이 생각을 해야 돼. 계속 생각을 해야 돼. 만약에 이랑 이가 들어가면, 어, 이랑 이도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럼 둘 중 하나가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잖아. 곱해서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니까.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교차해서 곱할 거라고. 어떻게 한다고? 교차해서 곱할 거야. 왜 교차해서 곱하냐면은 내가 지금 원하는 거에 이게 하나의 인수고 이게 하나의 인수라고 생각을 할 거야. 그래서 이게 x항이고 여기 있는 이 x항이고 얘네들이 상수항이다 라고 놓고 푸는 거 있는 거야. 이해되고 있니? 자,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라면 교차해서 더하잖아. 더해. x랑 마이너스 이랑 곱해서 마이너스 이 엑스, x랑 이랑 곱해서 이 엑스. 그래갖고 더한 게 여기 가운데 게 나오는지 확인하는 거야. 아시겠어요? 그냥 여기 했던 거를 조금 더 보기 편하게 바꾸고 있는 거야. 자, 근데 가운데 게 나와 안 나와? 삼이. 음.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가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이 엑스가 나오지? 이 두 개를 우리가 더하는 거야. 두 개를. 더하면 몇이 나와? 영이 나오지. 그럼 이 가운데 거 되냐고. x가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 경우 이랑 이랑 마이너스 이 돼, 안 돼? 안 되고. 그럼 몇이랑 몇이랑 돼야 되겠다? 일이랑 사랑 돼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지. 근데 지금 뭐가 안 붙었어? 마이너스가 안 붙었지. 자, 이 마이너스는 쉽게 찾는 법을 알려줄게. 알겠지? 자, 숫자는 찾았어. 이라고 사라고. 그럼 마이너스는 어디에 붙이냐? 가운데 거 부호를 봐. 뭐가 나왔어? 플러스. 그러면 큰 거에 마이너스 붙어야 될까? 작은 거에 마이너스 붙어야 될까? 작은 거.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돼요. 알겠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여기 들어가는 상수항을 찾을 때는 교차해서 곱해서 가운데, 아, 교차로 곱하고 더해서 가운데 게 되는지 확인하는 거야. 곱하고 두 개 더해서 가운데 게 되는지 확인. 아시겠어요? 그리고, 그리고 인수분해 한 거 결과를 써야 되지? 결과를 쓸 때는 어떻게? 일직선으로.
일직선으로. 그래서 이 친구는 x 플러스 사 이렇게 가지 마. 대각선으로 가는 거 아니야. 그대로 마이너스 일, 그리고 얘는 이렇게 가니까 x 플러스 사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아래 문제 조금 풀어볼게요. 자, 팔 다시 일 번 보세요. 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입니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것도 똑같아요. 자, <clears throat> 여기 아래 똑같이 선생님이 풀어줬지. 자, 여기 x 들어갔고요. x 들어갔어요. 곱해서 x제곱이 되니까. 그치? 자, 그리고 여기 두 칸을 채워 넣어야 돼. 우리가 상수항 두 개를. 자, 곱해서 몇이 되는 걸 찾자? 곱해서 이가 되는 걸 찾자. 곱해서 이가 되는 걸 찾을 건데, 곱해서 이가 되는 걸 찾을 건데, 자, 문제에서 여기 마이너스 일이라고 나왔지? 힌트를 줬네. 자, 그럼 곱해서 이가 돼야 되니까 여기 뭐가 들어가야 될까? 당연히 마이너스 이. 그리고 나서 확인하는 거야. 대각선 곱해서 더해. 대각선 곱해요. 마이너스 이 엑스, 대각선 곱하니까 마이너스 x. 두 개 더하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돼, 안 돼? 되네. 그래서 이 친구는 곱하니까 마이너스 x고 이 친구는 이렇게 대각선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두 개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이 친구가 얘가 됐다. 그럼 인수분해가 끝난 거야. 그리고 쓸 때는 이렇게 이렇게 써줘야 된다고. 알겠지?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엄청 중요해. 십 다시 일 번 한 번만 해볼게요. x제곱 플러스 구 엑스와이 플러스 십팔 와이제곱. <clears throat> 자, 보자. 자, 이것도 똑같아. 지금 여기서 했던 것처럼 x자 계속 이용할 거야. 자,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서로 대각선 이렇게 곱할 건데 여기 두 개는 곱해서 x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뭐랑 뭐? 그치? x랑 x랑 들어가야 될 거야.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곱해서 십팔이 되는 게 아니라 십팔 와이제곱이 돼야 되니까 일단 이 두 친구는 둘 다 뭘 가지고 있어야 돼? y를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먼저 여기 y 딱 써놔. 그리고 나서 상수만 보는 거야, 숫자만. 곱해서 십팔이 돼야 돼. 그럼 많지? 일 곱하기 십팔, 이 곱하기 구, 삼 곱하기 육. 많잖아. 그 중에 더해서 구가 될 거면은 뭐랑 뭐가, 뭐랑 뭐가 돼야 되겠어? 그치, 삼 곱하기 육. 이렇게 생각을 하라고. 쉬운 건 아니야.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익숙해져야 돼. 그래서 자, 둘 중에 뭐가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여기서는 삼하고 육 딱 넣었어. 자, 그리고 여기가 플러스니까 둘 다 마이너스 아니면 둘 다 플러스지? 자, 근데 가운데 부호를 봐. 플러스야. 그럼 둘 다 플러스. 그럼 그 사람 이 상태로 끝나는 거잖아. 맞지? 끝났어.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삼 와이 이렇게 써야 돼요. 곱하기 x 플러스 육 와이 이렇게 우리가 인수분해가 완료가 되겠다라는 내용이에요. 이해되니? 혹시 여기까지 이해가 혹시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어?